서울 개인택시 시세가 진짜 완전 박살났다고요? 그거 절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엔 일억 육백만 원 하던 게 이월에는 일억 사백만 원까지 주저앉았죠. 그래갖고서 이제 일억 원대 마지노선이 무너지나 싶었는데 삼월과 사월엔 일억 천삼백만 원으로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죠. 오월 들어 일억 천사백만 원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예 죽진 않았다는 얘기죠. 그럼 누가 지금 개인 택시를 사냐고요? 은퇴한 베이비부머, 폐업한 자영업자들입니다. 하루에 이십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현금 흐름 비즈니스니까요. 하지만 호재만 있는 건 아닙니다. 곧 시행될 고령자 적성검사 강화안이 진짜 변수입니다. 칠십 세 넘는 기사님들 면허갱신 진입장벽 확 높아지고요. 시장에 매물 쏟아질 수 있습니다. 시세 하락 가능성 충분하죠. 그러면 지금 들어가는 건 미친 짓? 꼭 그렇진 않아요. 지금은 소위 말하는 눈치 보기 박스권, 오를 수도 빠질 수도 있는데 정책 시행 전 저점 분할 매수를 노린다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조합 양수도 종합안내센터에서 안전하게 접근하고 민간 매물은 검증된 딜러랑만 거래하세요. 잘못 걸리면 진짜 피봅니다. 자, 지금 시세 일억 천사백만 원. 절대 싸진 않지만 앞으로 더 떨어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지금이 기회냐? 호구냐? 그건 당신의 판단과 정보력에 달렸습니다.